안녕하세요. 45세 동네 축구하는 부술국입니다. 2026년 북중미 월드컵 본선 조추첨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A조에 편성이 되었습니다. A조를 살펴보면 1포트에 멕시코, 2포트에 대한민국, 그리고 3포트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4포트에는 유럽팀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유럽 플레이오프 D, 유럽 플레이오프 D는 덴마크, 북마케도니아, 그리고 체코, 아일랜드 와의 팀 중에 한 팀이 올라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유럽 팀들 중에 그래도 강팀보다는 조금 상대적으로 낮은 팀이 배정이 된 거고, 그리고 3포트에서도 가장 피파 랭킹이 낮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편성된 거고, 그리고 1포트에서도 캐나다 다음으로 피파 랭킹이 낮은 멕시코가 1포트로 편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어떻게 보면 E조에서 1위를 할 가능성이 있는 조편성이다. 다만 크게 처지는 팀이 없기 때문에 3위로 만약에 물고 물고 물려가지고 3위로 내려간다면 아무래도 3위들끼리의 경쟁에서 조금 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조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여기에서 조 1위를 하게 된다면 32강전에서 다른 조에 있는 3위 팀과 맞붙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32강전을 통과해서 16강으로 가는데 좋은 그런 조편성이다. 2등을 하더라도 현재 그 대진표상 B조 2위와 하기 때문에 B조 2위에도 조금 위협될 만한 팀은 없습니다. 캐나다, 유럽 플레이오프, 그리고 카타르, 스위스 이렇게 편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탈리아 아무래도 좀 신경이 쓰이지만 그래도 2등을 하는 팀은 캐나다나 스위스 두 팀 중에 한 팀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2등을 하더라도 16강 진출에 조금 유리한 그런 조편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른 조 한번 살펴보면은 B조는 캐나다, 그 다음에 유럽 플레이오프 A, 그 다음에 카타르, 스위스. 유럽 플레이오프 A는 이탈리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캐나다가 1포트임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가 아무래도 상위권에 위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C조는 브라질, 모로코, 아이티, 스코틀랜드. 브라질, 모로코의 압도적 승리, 뭐 이런 게 예상이 좀 됩니다. D조는 미국, 파라과이, 호주, 그 다음에 유럽 플레이오프 C, 그 다음에 E조는 독일, 키라소, 코트디부아르, 에콰도르. 여기도 뭐 키라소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승점 자판기가 돼가지고 E조 같은 경우는 3위 팀이 아무래도 1승은 무조건 하기 때문에 골드시차 이런 것들이 크게 벌어지면서 아무래도 E조 같은 경우는 3위까지 진출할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F조 네덜란드, 일본, 유럽 플레이오프 B, 그 다음에 튀니지. 일본 조금 뭐 무난한 조편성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G조 벨기에, 이집트, 이란, 뉴질랜드. 뉴질랜드 G조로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H조 스페인, 카보베르데, 사우디아라비아, 우루과이 같은 경우도 스페인, 우루과이 외에 두 팀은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져서 아무래도 스페인, 우루과이가 무난히 진출을 할 것으로 보이는 조네요. 그 다음에 프랑스, 세네갈, 피파 플레이오프 2, 그 다음에 노르웨이. 여기는 이제 피파 플레이오프는 이제 이라크와 볼리비아, 이렇게 수리남 이렇게 있는데 아마 이라크랑 볼리비아의 싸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프랑스, 세네갈 또한 프랑스의 리그에 뛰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만만치 않죠. 그리고 노르웨이, 가장 1포트를 위협하는 노르웨이가 I조로 편성되면서 프랑스와 조별 예선을 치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J조, 아르헨티나, 알제리, 오스트리아, 요르단 이렇게 편성됐고, K조, 포르투갈, 그 다음에 피파 플레이오프 1, 여기는 콩고 민주공화국, 뉴캘레도니아, 자메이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콩고 민주공화국이 그래도 피파 랭킹 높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 콜롬비아, 여기도 좀 1, 2위가 조금 명확한 그런 팀이 아닌가. 근데 그 우즈베키스탄 요즘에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우즈베키스탄이 콜롬비아와의 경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2위까지도 우즈베키스탄이 가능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조 L조입니다. 잉글랜드, 크로아티아, 가나, 파나마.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죽음의 조 같은 느낌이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잉글랜드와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는 아무래도 2포트 중에 가장 높은 피파 랭킹을 유지하고 있고, 가나는 4포트에 포함되어 있지만 가나 구성원, 즉 선수들이 단합이 좀 안 돼서 그렇지 개개인 선수들의 어떤 역량은 어떤 팀에 내놔도 밀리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파나마도 북중미의 강호고, 그렇게 해서 L조가 조금 죽음의 조 같은 조금 느낌은 듭니다. 조 편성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한국도 6개월 정도, 5개월, 6개월 정도 남았는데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 다음에 유럽 플레이오프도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어떤 팀이 되는지. 그러면서 차후 평가전, 그리고 차후 어떻게 계획을 해서 조별 통과를 1위로 할 수 있도록 하면서 1위가 된다면 다른 조 3위 팀과 붙게 되고, 그 후에는 16강 진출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때는 실력에 맡겨야겠죠. 근데 지금 조편성상 한국 실력에 비해서 아주 좋게 16강까지 가능한, 16강이 가능한 시나리오의 조편성이다. 그래서 홍명보 감독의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역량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조편성인 것 같습니다. 목표는 제가 봤을 때는 16강 이상, 8강까지 목표를 두는 게 적절하지 않나. 지금 같은 조편성상 16강까지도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조편성이라고 일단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새벽에 부랴부랴 나와서 이렇게 해서 두서가 없었지만 한번 쭉 둘러보시고 관심이 가는 조 경기 이런 것도 한번 기대하면서 2026년 북중미 월드컵 기대하면서 기다려 봅시다. 이상입니다.